오늘부터 신명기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데요. 오늘 이제 말씀의 제목을 방향을 돌려 행진하라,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에 뜻이 있습니다. 신명기의 뜻이, 원래 신명기의 히브리어의 이름은요, 엘레 하드라임 이런 말씀인데, 원래 항상 성경, 구약 성경은요, 처음 나오고 있는 단어들이 바로 이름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일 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히브리어에는 선포한 말씀이니라 이것이 먼저 나옵니다. 제일 중요한 단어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선포한 말씀이니라, 이것이 신명기 그 뜻의 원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하게 하시고 사백 년 이상 동안 종살이를 통해서 나오게 하셨고, 그리고 약속의 땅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사십 년의 여정 가운데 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신명기서의 말씀은요, 가나안 땅이 눈앞에 보이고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이제 그 약속의 땅, 그도 그토록 사모하고 그토록 바라보고 그것 바라보고 지금까지 인내하며 믿음으로 여기까지 나왔는데, 이제 그 눈앞에 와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말씀의 내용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이제 모세의 유언과 같은 말이고요. 또 제가 여러 번 우리 엘리야 기도 때 말씀을 드렸죠. 신명기적 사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제 새로운 땅에 갈 것이고 문화도 모르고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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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너희들을 돌보실 것이고 강하게 할 것이고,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버리면, 우상을 숭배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이렇게 인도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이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도 이 말씀을 붙잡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각 가정에게, 개인에게, 교회에게 주신 그 약속과 비전을 굳게 붙잡으시고 그 목표를 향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쉽게 말하면 율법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율법은요, 사실은 출애굽기에도 있고 레위기에도 있고 민수기에도 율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신명기에서 또 한번 그 하나님의 말씀, 이제 너희가 정착했을 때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문화에서, 새로운 환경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명기에서 반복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오늘 이 말씀이 들려지는 시점은 광야 생활한 지 약 삼십구 년째입니다. 우리는 결론을 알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앞에 보이고 있지만 얼마를 더 지나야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을지 잘 모르지만 우리는 압니다. 이제 그들은 삼십구 년째, 사실은 기간적으로 보면은 일 년 후에는 그 땅에 입성하게 됩니다. 이제는 드디어 눈앞에 그 가나안 땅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모세의 모든 영광과 모세의 면류관, 모세의 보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까지 온전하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모세의 십자가이며 모세의 사명입니다. 그 모세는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예정하신 것을 알기 때문에 모세는 온 마음을 다하여서 정말 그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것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왜 다시 율법을 강조하면서 왜 재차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냐면, 오늘 이 삼십구 년째 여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처음 애굽에서 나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완전히 다른 세대입니다. 지난 삼십구 년 동안 많은 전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승리도 하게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갈렙을 제외하고서는요, 누구도 이전 세대는 그 땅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제는 젊은 세대입니다. 새로운 세대입니다. 그 과거의 일을 거의 모르는 세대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모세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신앙이 그대로 자녀들에게 전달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양육받을 수 있도록 더욱더 힘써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일 절 말씀 보면은요, 이제 모세와 그리고 이스라엘은요, 요단강 건너까지 왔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조금만 가면은 약속의 땅인데, 그때 요셉이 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오늘 제목처럼 방향을 돌려 행진하라, 이 말씀을 두 가지로 함께 말씀을 볼 것인데요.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방향을 돌려 행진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길을 떠나 행군을 계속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이제는 길을 떠나서 행진하라, 이런 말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왜 방향을 틀어서 행진하라고 할까요? 왜 이제 그만 떠나라 이렇게 말을 할까요? 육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이렇게 말합니다. 호렙산입니다. 최초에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던 그곳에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 지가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 머물러 있습니다. 약속의 땅이 코앞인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그 산에서 일 년 이상이나 이렇게 머물러 있습니까? 그래서 떠나지 않고 있을까요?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는 방향을 돌려 행진하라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그들이 떠나지 않는 데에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쳤습니다. 오랜 광야 생활 끝에 그들은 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더 머물고 싶었습니다. 한 곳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정착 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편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안전한 곳입니다. 그동안 숱한 전쟁을 싸웠고 그동안 숱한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 산자락에 앉아 있으니까 평안하게 되고 그것이 몇 개월 지나게 되니까 일 년이 훌쩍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육신의 쉼은 끝이 없습니다. 육신으로 편안하려고 생각하게 되면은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은요, 우리의 육신의 본성적인 그러한 피로함을 우리의 영적인 의지로 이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사실은요, 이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지고 영혼이 훈련받기 위해서는 그 영혼의 목표가 육체의 본성들을 이기는 훈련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새벽 기도 드릴 때 무릎 꿇지 않지만 과거에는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무릎을 꿇다 보면은요, 굉장히 아픕니다. 나중에는 일어나지도 못하고요, 사실 심지어 관절병도 걸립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간절함 때문에 육신의 고통을 이겨나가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새벽 예배 드리고 또 밤에 예배 드리고 또 온전히 봉사하고 섬겨 나아갔을 때 사실은 내 육신적인 편안함과 육신적인 즐거움과 육신적으로 쉬고 싶은 마음을 영적인 의지와 영적인 목표로 이기지 못하면 사실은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온전히 주관하는 것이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주기 주관하고 나를 움직이는 것이 나의 육적인 의지냐, 나의 영혼의 사모함과 갈급함이냐. 사실은 그것이 정말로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가에 대해서 나타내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더 이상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그냥 들어줄 수는 있지만 하나님도 아시고 우리 모두가 압니다. 이제는 우리가 정말로 육신의 결심과 육신의 의지와 목표를 가지고 육신의 연약함과 육신의 피로함과 또한 육신의 우리의 나약함들을 이기는 훈련을 날마다 해 나아갈 때 우리의 영혼의 강건함이 우리의 육신의 강건함과 범사의 강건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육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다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니. 우리의 육적인 삶도 그렇지만 우리의 영적인 삶도 그렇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기도하지 못하고, 마음이 원이로되 일어나지 못하고, 마음만 마음만 마음만, 예, 아무도 듣지 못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육신이 우리의 영혼의 사모함에 순종할 수 있도록 더욱더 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몸을 길들이도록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길들임의 과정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쳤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나아가야 하는데, 지금까지 그 나라와 그 땅을 바라보며 여기까지 왔는데 목표가 있지만 마음은 가고 싶지만 몸은 힘든 거예요. 그러나 조금만 더 노력하고 힘써 나아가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더욱더 풍성함이 그 땅 위에 머물러 있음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월달 지금까지도 열심히 나와오셨지만 우리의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방향을 돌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땅, 약속의 땅, 믿음의 모습, 행함의 모습으로 여러분 더욱더 전진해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머물러 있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실질적으로 적들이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여기까지 왔지만 막상 눈앞에 있는 적들을 보니 마음이 약해지고 두려워집니다. 지금까지 싸워왔던 적들보다 더 강한 적들이 거기 있기 때문에 이제는 두려워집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인지 아세요? 지금까지 숱한 전쟁들 누가 치렀습니까? 그들의 부모들이 치렀습니다. 부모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그들의 부모 세대가 그 전쟁을 치른 거예요. 이제는 second generation, 다음 세대가 이제 전쟁을 본격적으로 치러야 합니다. 이제는 부모의 일이 아니라 할아버지 할머니의 일이 아니라 자기들의 일입니다. 자기가 직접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강한 적들을 물리쳤던 것, 그것을 이야기로만 듣는 것과 내가 직접 나가 싸우는 것은 다릅니다. 내가 어린 나이에 부모들이 분투하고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싸우고 상처를 메고 나오고 그 가운데 분투하며 하나님께 매달리며 하나님이 승리로 이끄신 것을 그냥 목격만 한 거하고 내가 직접 싸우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할아버지를 도우셨고 할머니를 도우셨고 부모님을 도우셨는데 또 나를 도우시는가? 그것은 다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 믿음의 가정들과 기도의 자녀들을 축복하시지만 사실은 신앙은 직접적인 것입니다. 간접적인 것이 아니라 할아버지의 신앙, 우리 부모님의 신앙, 그 신앙이 나의 신앙으로 온전히 전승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교회학교가 없다고 말을 하는데 물론 일차적으로 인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차적으로 줄어들고 있어도 신앙의 계승과 전승이 안 됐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로 부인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신앙의 전승이 온전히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가 여기 지금 계신 분들은 사실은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자녀들이 강건해지기를 원하는 세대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자녀들이 믿음으로 더욱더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신뢰하며 하나님 다스려 주시고 그 믿음으로 자녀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더욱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힘써서 그 일을 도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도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제 부모님들이 새벽마다 기도하시는 그 모습을 자녀들이 봐야 되고, 무릎 꿇어 기도하는 모습을 봐야 되고, 그렇게 나아가면서 신앙의 모습이 전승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아이들이 장성하면서 정말 힘들고 괴롭고 어려울 때, 힘들고 넘어질 때 부모님이 기도하셨던 그 모습을 기억하면서 다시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으로 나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그리고 이 세대가 더욱더 믿음으로 강건해지기 위해서 여러분 함께 그것을 위해 더욱더 집중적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칠 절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제 일어나서 떠나라고 하시는데 가장 먼저 아모리 족속이 있는 곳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모리 족속은요, 가나안 족속 가운데 가장 강한 족속입니다. 너희가 두려우냐? 먼저 그곳으로 가라. 가장 강한 민족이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그들을 너희 손에 붙여주리라, 그것을 보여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약한 것부터 하나씩, 쉬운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가는 것도 하나님의 방법이지만, 강한 것부터 먼저 치고 나가는 것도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어차피 내 힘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어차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는 것이고, 어차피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하는 것이라면 약한 것부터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것이 아니라 강한 것부터, 가장 센 민족부터 올라가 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결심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마음으로 도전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약한 마음 먹지 마시고 처음부터 강하게 높은 것 바라보고 어려운 것 바라보고 어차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면 그렇게 크게 기도하시고 크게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그렇게 전진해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월달을 맞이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지친 것도 있고 힘든 것도 있고 연약한 것도 있습니다.
우리 부모 세대와 우리가 또 다른 모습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향을 틀어서 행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사월과 조금 더 다른 방식으로 더욱더 우리의 다리에 힘을 모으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면서 방향을 틀어 행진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걸음걸음을 함께해 주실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두 번째, 우리가 함께 교훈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은 <clears throat> 사명을 분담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오늘 구 절부터 보면은요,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이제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의 그런 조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권력을 나누려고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독점하려고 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인데, 모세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스스로 감당할 수 없음을 인정하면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일구어 나아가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저 너머에 약속의 땅에 가서는 거기서는 그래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회도요, 초창기에는 담임 목사님이 또 교역자들이 그리고 또한 장로님들과 이렇게 중심으로 사역을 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그러다 보니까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참관하는 교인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말씀을 듣지만 내 손과 발로 실천하고 실행하지 않으면 그것이 온전한 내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업을 하는데 책만으로 배울 수 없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운동을 하는데 책으로만 마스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 손과 발이 구르고 또한 그렇게 우리가 힘들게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장차 그 땅에 가서 십삼 절부터 보면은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세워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과 은사대로 일꾼을 세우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민족 공동체를 함께 나누어서 맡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감당할 수 있으랴, 그렇게 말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위원회가 있고 각 기관들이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대신 창조적으로 더 열심히 치열하게 하나님의 교회를 섬겨 나아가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우리 모든 교회를, 우리가 교회가 더 성장한다 한들 모든 성도들이 맡겨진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믿음으로 세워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모세가 이렇게 조직적인 부분을 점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십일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고 풍성하게 하실 것이고 축복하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많아지면은 갑자기 운영이 됩니까? 풍성해지면은 갑자기 운영이 됩니까? 영어로 매니지먼트가 됩니까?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지금부터 그 조직을 튼튼하게 세우셔서 그들이 풍성해질 것이고 그들이 천배나 번성하게 될 것인데 그때도 온전하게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고 나라가 바르게 집행될 수 있는 그 기초의 틀을 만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도요, 틀이 세워지지 않으면 막중한 임무와 책임감이 부여된다 한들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올바른 시간 사용의 틀, 올바른 은사의 사용의 틀, 내가 온전하게 나를 주관하고 있고 우리 가정을 주관할 수 있고 교회를 주관할 수 있는 틀이 준비되지 않고 훈련되지 않으면 더 많은 것이 부어진다 한들 제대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중심이 사라집니다. 배가 산으로 가게 됩니다. 중구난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배나 넘치게 풍성하게 하실 그 민족을 강건하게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믿음대로 힘을 나누며 사역을 배분하며 그 나라를 강건하게 세우시기 위해서 오늘 조직을 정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너무 조직이 우선하면 안 되겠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달란트대로 그 조직들을 잘 관리해서 더 강건하게 인도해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각 기관이나 각 위원회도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더욱더 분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오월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방향을 틀어서 그 방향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각 성도들의 마음마다 또 각 가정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방향을 틀게 하시는 그 의미가 분명히 있다고 믿습니다. 방향을 틀어서 좀 힘들었지만 지쳤지만 어려웠지만 방향을 틀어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감동 주시는 그곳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오월 되시기를 바랍니다. 혼자 힘듭니다. 가정이 함께 힘을 모으고 교회가 함께 힘을 모으고 셀이 함께 힘을 모아서 사역을 배분하면서 방향을 틀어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산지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고 그 땅 가운데 우리의 영광이 함께할 것입니다. 그들은 강하지만 눈에 보이기에는 어렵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오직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땅을 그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온전히 이루어지시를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